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 일 호주 애들레이드의 섬머튼 해변. 아침 해가 떠오를 무렵 해변을 지나던 한 사람이 모래 위에 이상한 자세로 누워있는 남자를 발견했다. 그는 고급스러운 회색 정장을 입고 있었고 깔끔한 넥타이를 맸으며 구두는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다. 마치 사교 행사에서 막 나온 사람처럼 단정한 모습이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본 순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 그 남자는 숨이 멈춰 있었다. 그는 누구였을까? 왜 해변에서 죽어 있었을까? 경찰이 출동했고 그의 신원을 확인하려 했지만 어떤 것도 알 수 없었다. 소지품이 하나도 없었으며 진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 옷에 달린 모든 라벨 상표 태그가 깔끔하게 제거되어 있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의 신원을 감추려고 한 것 같았다. 부검 결과 그는 심장마비나 중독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컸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독극물도 검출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그렇다면 그는 자연사한 것일까? 아니면 살해당한 것일까? 사건이 미궁에 빠질 무렵 경찰은 그의 바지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한 장을 발견했다. 그 종이에는 단 두 단어가 적혀 있었다. 타맘 슈드, 페르시아어로 끝났다 또는 완료되었다라는 의미였다. 이 단어는 유명한 페르시아 시인 오마르 하이암의 시집 루바이아트에서 따온 것이었다. 왜 그는 죽기 전 이 종이를 가지고 있었던 걸까? 누군가 그에게 이 메시지를 보낸 걸까? 경찰은 전국적으로 같은 책을 찾아 나섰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에 한 제보가 도착한다. 한 남자가 자신의 차 안에서 발견한 책을 경찰에 제출했다. 이 책은 바로 죽은 남자의 바지에 있던 종이 쪽지의 원래 책. 이 책을 경찰에 제출한 사람은 익명의 시민이었다. 그는 자신이 애들레이드에 주차해둔 자기 차 뒷좌석에서 우연히 책을 발견했다고 말했다. 그 남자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사건이 발생한 시점, 즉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 일보다 며칠 전에 자신의 차에 책이 놓여 있는 걸 발견했다. 하지만 누가, 언제, 왜 그 책을 차에 두고 갔는지 전혀 몰랐다고 말했다. 나중에 타맘 슈드 사건이 뉴스에 나오면서 경찰이 그 문구가 적힌 책을 찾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자신이 발견한 책의 마지막 페이지가 찢겨 있었다는 걸 확인한 후 경찰에 제공했다. 즉, 그는 우연히 이 사건과 얽히게 된 사람이었다. 경찰도 그를 용의자로 보진 않았다. 하지만 그 책이 그의 차에 어떻게 놓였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누군가 일부러 그 책을 그의 차에 둔 것일까? 이것도 사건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든 요소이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었다. 책의 뒷면에는 이상한 것이 발견되었는데 바로 이상한 암호 같은 문자들이 적혀 있었다. 바로 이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비밀 메시지일까? 아니면 암호? 경찰과 암호학자들, 심지어 에프비아이까지 나서서 해독을 시도했지만 아직도 이 암호는 풀리지 않았다. 경찰은 이 남자의 흔적을 따라가기 위해 애들레이드 기차역에서 그의 유일한 소지품인 여행 가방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몇 가지 이상한 단서들이 남아있었다. 첫째, 의류의 라벨 제거. 가방 안의 옷들에서 모든 라벨이 제거되어 있었다. 이는 그의 신원을 숨기려는 의도가 있었음을 시사한다. 둘째, 희귀한 바느질 도구. 가방에서 발견된 바늘과 실은 일반적으로 호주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종류였다고 한다. 이는 그가 해외에서 온 인물일 가능성을 제기했다. 셋째, 특이한 금속 조각. 가방 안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금속 조각이 있었으며 이는 특정 장비의 부품일 수 있다는 추측이 있었다. 넷째, 영국산 빨간 양말. 가방에서 발견된 빨간 양말은 영국에서만 판매되는 희귀한 제품이었다고 한다. 이는 그가 영국과 어떤 연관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한다고 한다. 그는 누군가를 피해 도망쳤던 걸까? 아니면 그는 비밀 임무를 수행하는 스파이였을까? 경찰이 단서를 쫓던 중 암호문 다른 부분 밑에 두 줄의 숫자가 적혀 있었는데 이 숫자들은 전화번호로 추정됐다. 첫 번째 줄의 숫자로 전화를 걸어본 결과 은행의 전화번호로 밝혀졌다. 두 번째 줄의 전화번호는 한 여성의 이름이 등장했다. 바로 제시카 톰슨. 그녀는 근처에 사는 간호사였고 그의 사건과 관련이 없어 보였다. 하지만 경찰이 그 여성을 찾아가 타맘슈드 책을 보여준 순간 그녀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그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반응은 너무나도 수상했다. 마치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했다. 그녀는 결국 추가적인 인터뷰를 거부했고 평생 이 사건에 대해 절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녀는 대체 무엇을 알고 있었던 걸까? 혹시 이 남자와 어떤 관계였던 걸까? 수십 년이 흘렀지만 타맘슈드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그의 신원도, 죽음의 이유도, 마지막 암호의 의미도. 이천십 년대 들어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가 칼 찰스 웹이라는 이름의 남자일 가능성이 제기되었지만 그가 왜 호주에 있었으며 누구를 만나러 갔는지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다. 그날 밤 섬머튼 해변에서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누군가 그를 노렸던 걸까? 아니면 그는 스스로 끝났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죽음을 맞이한 걸까? 이 사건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역사상 가장 수수께끼 같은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다.